네, 이어서 설교 말씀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가을의 기운과 함께 개강이 되었습니다. 저는 시원한 에어컨 밑을 찾고 있을 때 우리 입학 홍보처를 비롯한 유관 부서와 각 학과에서는 방학도 없이 무거운 부담을 안고 총성 없는 전쟁을 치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참 미안하고 감사합니다. 우리 수고한 스스로에게 그리고 또 서로 서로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실 따뜻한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법회에 오셔서 좀 법당이 이상하다 그런 거 느끼셨을 텐데요. 바로 주임교무님이 안 계십니다. 네, 공지 주임교무님 이제 얼굴을 보고 주임교무님을 뵈려고 오셨을 텐데요. 주임교무님이 안 계십니다. 네, 법회보에도 이제 주임교무님 이름이 그대로 있는데 제가 올라오게 됐는데요. 좀 의아한 상황을 이제 캐치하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교직원 교도님들 사랑과 영혼이라는 영화 다들 보셨죠? 네, 그 영화에 보면 이제 그 오다메라는 영매가 있어가지고 죽은 연인을 그 오다메의 입을 통해서 이렇게 만나는 그런 게 나오는데요. 오늘은 제가 오다메입니다. <laughs> 우리 교도님들의 어, 그 사랑하는 연인 주임 교무님을 대신해서 제가 오늘 하니까요. 저의 얼굴 너머에 있는 이제 주임 교무님을 봐주시면 좋겠고요. 주임 교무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짐작하는 그 급작스러운 병고로 일주일간 재택근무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법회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다 준비해 놓으시고 이제 마치 그 성악가의 대역 가수처럼 저를 앞에 세워놓고 뒤에서 모든 걸 다 준비하고 목소리를 내고 계시니까요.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대용 교무님이 법회 공지를 올리려고 이제 지난주 금요일쯤에 이제 주임 교무님께 설교 제목 말씀해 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하는데 제가 옆에서 보니까 제목이 약간 충격적이더라고요. <laughs> 절벽으로 밀어뜨려야 할 어떤 암소, 암소 그림까지 우리 대용 교무님 이렇게 넣어가지고 해놨는데, 어? 너무 충격을 받아서 왜 암소를 절벽에서 떨어뜨려? 너무 불쌍하다. 이거 살생 아닌가? <laughs> 약간 저는 그런 일차원적인 생각을 했는데요. 이제 제가 대신 이렇게 설교를 하게 돼서 주임 교무님께 설교 원고를 받고 이제 내용을 쭉 읽어보고 나서 아, 이렇게 우리에게 마음을 깨우쳐주는 경종을 울려주는 이런 이제 내용이 담겨 있는 거구나 다시 이제 알게 되었고요. 그런 우화, 은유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한 수도승이 제자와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 여행을 하고 있는 와중인데요. 밤이 돼서 머물 곳을 찾는데 이제 황량한 벌판에 겨우 하나 오두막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발견하고 그 집으로 갔는데 그 집에는 누더기 옷을 입은 부부와 아이들 한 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집 주위에는요, 곡식 한 포기 없고요, 나무 한 그루 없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이죠. 여윈 암소 한 마리만 묶여 있었습니다. 수도승과 제자가 하룻밤 신세를 져도 되겠냐고 이렇게 물으니 그 집에 이제 가장 그 남편이 친절하게 안으로 안내하고 우유로 만든 간단한 음식과 치즈를 대접합니다. 무슨 몽골쯤 되나 봐요. 이제 그 치즈를 대접했다고 합니다. 수도승은 가난하지만 너그러운 이 가족들의 환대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수도승이 이제 물어봅니다. 도시나 마을로 가서 살지 왜 이 먼 척박한 곳에서 이렇게 힘들게 먹고 사십니까? 그 남편은 체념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암소 한 마리가 있어서 그 우유를 짜서 마시거나 치즈를 만들어 먹습니다. 남으면 마을에 가져가서 다른 식량과 바꿔옵니다. 이렇게 근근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룻밤을 이제 친절하게 잘 이제 묵고, 어, 그 다음 날에 수도승과 제자가 감사의 인사를 하고 길을 떠나는데 조금 길을 가다가 수도승이 제자에게 말합니다. 가서 암소를 절벽으로 어, 밀어버려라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는 자기 귀를 의심하죠. 저 사람들은 암소 하나밖에 없는데 그 암소에 의지해서 살고 암소를 밀어버리면 굶어 죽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수도승이 말합니다. 얼른 가서 내 말대로 하거라. 이제 확신에 찬 이 수도승의 모습을 보고 제자가 이제 지혜로운 스승님의 말씀을 들어야지 하는 마음으로 가서 암소를 절벽으로 밀어서 떨어뜨립니다. 몇 년이 지난 후에 이 제자가 자기 혼자서 여행을 하다가 그 전에 묵었던 그 황량한 벌판 오두막집 근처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laughs> 그 자리에는 이제 그 황량한 벌판 근처를 지나면서 그때가 생각이 나서 자기가 암소를 밀어뜨렸던 그 잘못을 이실직고하고 용서를 빌어야 되겠다 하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가는데요. 모퉁이를 쫙 이렇게 도니까 이게 웬일일까요? 그 자리에는 굉장히 넓은 잘 가꾸어진 정원이 있고 꽃밭이 있고 아름답고 튼튼하게 지어진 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됐지 하고 이제 그 집에 가서 문을 똑똑똑 두드리니까 소박하지만 품위 있는 차림의 남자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가 물어보죠. 전에 이곳에 살던 가족은 어떻게 되었나요? 굶어 죽을 지경이 돼서 당신에게 이곳을 팔았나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남자가 의아한 표정으로 저는 줄곧 여기에 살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자는 자신이 여러 해 전에 그 스승과 함께 와서 여기서 묵었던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자 그 남자는 이제 그 제자를 안으로 이렇게 청해서 어, 초대해서 음식을 대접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자기 가족의 운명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설명을 하는데요. 남자 그 집의 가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는 암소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그 암소에 의지해서 겨우 생계를 이을 수 있었는데 어, 다른 것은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암소가 절벽에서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우리는 무엇이든 해야만 했고 새로운 기술들을 익혀야만 했습니다. 살아갈 방도를 새롭게 찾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에게 일어난 최고의 행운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전보다 훨씬 잘 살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끝입니다. <laughs> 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십구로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사회는 빠르게 변하고 급변하는 사람들의 요구, 마음을 읽지 못하면 외면받습니다. 하지만 이런 와중에도 어떤 사람들은 위기를 기회 삼아 어, 외출이 안 되니 포장을 하고 배달을 해서 새로운 변화를 통해서 더 크게 성장을 하기도 합니다. 위기를, 어려움을 겪어보지 않고 평탄하고 안일한 삶에만 빠져 있으면 발전은 남의 일이 돼버립니다. 주어진 현실과 습관에 만족하고 새로운 변화를 찾지 않으면 도약의 기회 역시 멀어집니다. 우리 교직원 교도님들께서도 믿고 의지하는 든든한 암소 한 마리씩은 가지고 계시죠. 몇 마리씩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세계로 눈길을 돌리고 싶지 않고 뭐 딱히 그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실지 모릅니다. 하지만 살다 보면 우리 삶은 늘 변수로 혹은 위험으로 가득 차 있다는 말에 공감해 보신 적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불 밖은 위험하다 이런 농담을 하기도 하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일은 위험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를 알지 못하는 것.
위험을 전혀 감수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임 교무님께서 설교로 전하려고 하셨던 이 암소 우화는 이제 저에게 구차하게 의존하는 것, 시도와 모험을 가로막는 것을 제거해야만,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고 제거해야만 낡은 삶을 뒤엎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안전하게 살아가려고 마음먹은 순간 우리 삶은 절벽으로, 더 어려운 곳으로 떨어진다는 사실 말입니다. 저도 오늘 법회 이후에 제 삶의 암소는 무엇인지 잘 성찰해 봐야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다에서 서핑을 하는데 파도가 밀려오면 그 파도를 올라타야 합니다. 그러지 못하면 물속으로 가라앉아서 물만 먹게 됩니다. 끊임없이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면 도태됩니다. 내 안에 있는 어떤 암소를 절벽으로 밀어뜨리고 백척간두 진일보 도전하는 모습으로 자신과 가정, 학교, 사회를 새롭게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함께 간절한 마음 모아 설명기도 올리겠습니다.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지나간 시간들을 돌이켜보며 당초에 세웠던 계획들이 점점 무뎌져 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옵나이다. 또한 사은님의 가호하심으로 누렸던 편안하고 행복한 순간들에 깊은 감사를 올리옵나이다. 혹 연초에 세웠던 계획 중 잘 실행되지 못한 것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마음을 챙겨 한 걸음 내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한 이 개강 법회를 통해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내고 새롭게 이루고자 계획하고 다짐했던 초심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저희에게 다가온 위기의 순간과 시련들은 크게 성공하라는 신호로 받아들이고 익숙한 것들과의 결별을 통해서 변화하고 도전하고 성공하기를 기원하옵나니 법신불 사은님의 자비와 가호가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모두의 마음을 모아 일심으로 비옵나이다.